안녕하세요, 로시언입니다. 오늘은 경남으로 왔습니다. 이 가게 외에도 거리 주변 다 굴집이라 오고 나서야 알았는데 오늘도 광고 없는 로시언니 SNS 픽입니다. 기다리던 굴 도착이어요. 큰 솥냄비에 익는 동안 기다리기. 석화굴에 곁들일 미나리 무침도 요래 왔고요. 이따 이 솥과 연관된 거 보러 가요. 그 전에 요 석화굴 먹고 가실게요. 야무지게 먹어볼게요. 참고로 양 푸짐했어요. 다 먹고 도착한 이곳은 거제에서 진주로 넘어온 카페입니다. 연하루커피, 경남 진주시 모덕로 22. 남강뷰의 벤츠 전시장에 함께 있는 대형 카페라 사람이 북적이는 편이에요. 어때요? 남강뷰 대박이죠? 베이커리류도 있는데 케이크는 일단 맛있어요. 달 한가리 소품도 있고요. 맛있는 케이크와 음료입니다. 달콤한 시간 보내고 이동해 볼게요. 나무가 먼저 방이는 이곳은 솥바위, 경남 의령군 의령읍 정암리 43686. 바람개비 길 따라 가면 주인공이 보입니다. 거북을 3명 낳은 의령 솥바위 보러 가요. 가는 길조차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와, 진짜 남강뷰예요. 너무 예뻐요. 소원지 넣는 모형도 있고요. 대한민국 부자 1번지 기운도 받아갑니다. 솥바위 소원패도 많이 달려있더라고요. 요 바위가 오늘의 주인공! 솥바위입니다. 요새 솥밥을 자주 먹었던 이유가 이 바위 보여주려는 신호였나 봐요. 앞으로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도 이곳 와서 창업과 시작에 기운 받아가요. 카페 겸 솥바위 소품 파는 입하고 쉼터 왔어요. 솥바위 저금통이 있어서 하나 구매했어요. 가게 내 부자 습관 공유 드려요. 사소하지만 중요하고 꾸준히가 쉽지 않은 것들. 오래된 웅장한 나무 또한 있어요. 저녁으로는 인근 한식집에 왔어요. 남원밥집, 경남시 함안군 정주로 25. 앞은 메뉴판이고요. 로시 언니는 정식 시켰어요. 숭늉은 서비스라 함께 뇸뇸 했어요. 정식은 팔첩 반찬, 고등어조림, 된장찌개, 제육볶음 구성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한식평! 무난히 먹을만하다! 가격대 10,000원대라 가성비 괜찮았어요. 오늘의 솥바위 미션과 맛있는 식사 끝! 숙소 도착하자마자 상담 중. 출장이어도 상담은 장소를 가리지 않죠.
늦은 밤에도 열릴 파이어.
보신 여러분 감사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